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재무주치의 닥터 이재무입니다. 자, 오늘 또 독테크 컨텐츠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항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벌써 자, 독테크 벌써 육 화네요. 펀드를 가입할 때 가장 중요할 거. 자, 전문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의 펀드는 펀드가 아니고 본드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저금리 시대에 자꾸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 뭐 펀드나 아니면 뭐 피투피나 이런 부분들을 아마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씩 찾아보시는 것 같아요. 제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또 어 영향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또 동기부여가 이렇게 되셨다고 하니까 저는 너무나도 네, 기쁩니다. 오늘 이야기 해볼 거는, 자, 펀드 잘못 가입하면 본드 된다 그랬죠. 근데 우리가 전문가를 활용해야 돼. 근데 이거는 제 스토리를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펀드 가입할 때 가장 많이 찾는 곳이 어디죠? 우리 증권사 찾아가나요? 아니잖아요. 우리 어떻게 해요? 은행에서 그냥 추천해 주는 거 가입을 합니다. 자, 제가 이제 은행에 왜 갔냐면 좀 이 안에 있는 예적금을 만기가 돼가지고 이제 그거를 해지하러 갔어요. 만기금을 제가 받자마자 은행 직원이 갑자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고객님, 자, 지금 우리가 뭐 돈이 이 정도가 모였으니까 이거를 예금으로 거치하지 말고 펀드로 거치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떤 상품으로? 이엘에스로. 자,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이엘에스는요, 좀 사람들이 이렇게 여유 자금들이 좀 있고 내가 투자를 했을 때 그 투자에 대한 손실액이 많이 나도 좀 괜찮을 정도의 금액을 하는 게 좋아요, 이엘에스는. 그러면서 이엘에스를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확정금리형입니다. 마이너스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투자 상품인데 어떻게 마이너스가 안 나요? 그랬더니 이거는 마이너스가 거의 없다고 또 말을 바꾸더라고요. 자, 여기서 은행 직원들의 어떤 허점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뭐냐면 펀드를 판매하거나 방카슈랑스를 통해서 보험을 판매하는 거는 그 은행 직원들의 어떤 실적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승진이랑도 되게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뭐 펀드 같은 상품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상품에 대한 교육 하루 이틀 받고 그리고 와갖고 고객들한테 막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냥 다짜고짜 이엘에스 가입하세요. 확정금리 칠 퍼센트 줄게요. 뭐 십오 퍼센트 줄게요. 보통 이엘에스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lock-in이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뭐 lock-in이라고도 하고 낙인이라고도 하는데 뭐냐면 펀드가 내가 이엘에스는 증권사랑 그때 게임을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숫자 게임을 하는 거예요. 내가 정해놓는 폭 안에서 이 차트가 그대로 놀면은 내가 그 확정금리를 받는 거야. 이건 맞아요. 떨어지던 올라가던. 그런데 만약에 lock-in이 됐을 때는 우리가 예상했던 수익보다 내 원금의 손실이 엄청 클 수도 있다. 그래갖고 만약에 여러분들 원금 손실이 났어요. 그러면 누구 원망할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상품을 어, 가입할 때는 굉장히 내가 맨투맨으로 뭔가 자꾸 상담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있죠. 어, 이거 어떨까요? 저거 어떨까요? 해서 피드백이 바로바로 날라올 수 있게끔. 은행에서 상담받을 때 꿀팁은요, 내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어. 그리고 이, 사, 이 은행원이 나한테 얘기하는 게 전혀 설득력이 없어. 그러면 그 자리에 일어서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어떻다? 그 자리에서 사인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왜? 은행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뭔가 내가 저축을 좀 시작해볼까? 펀드를 좀 시작해볼까? 막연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막연하게. 재테크라는 거는 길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소득이 있는 그 구간 있죠. 지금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 돈을 버는 내가 사회초년생 때부터 내가 은퇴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저축을 해야 된다고요. 펀드에 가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중요한 게 투자는 길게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나는 짧게 투자할 거야 라는 생각 첫 번째로 버리세요. 앞으로 내가 경제를 조금 알고 가야 은행원이랑도 대화가 되는 거거든. 자, 저평가돼 있는 기업들이, 국가 기업들이 막 모여있는 펀드래. 그러면 내가 그 정도는 알아야 되잖아요. 아, 어디가 저평가돼 있다 그랬었지. 그래서 앞으로 미래에 얼마 정도 오른다 그랬지. 근데 그게 앞으로 몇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고 했지. 그렇게 내가 생각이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어, 지금 막 성장세예요. 지금 성장세예요. 들어가잖아요. 떨어진다니까. 지금 성장세라는 건 뭐라고요? 떨어질 일밖에 안 남았다는 거거든요. 물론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도 있지만 확률상으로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그래서 투자는 장기적으로 내가 경제 공부를 해서 은행원이랑 어느 정도의 대화를 할 줄 아는 정도의 수준은 맞춰서 상담을 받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목적을 정확하게 갖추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축 그냥 나 월급의 반 저금할 거야. 의미 없어요. 앞으로 오 년 뒤에 나는 결혼을 할 거고 결혼할 때까지 얼마의 자금이 모여야 되고 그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나는 단기저축으로 얼마를 할 거고 장기로는 얼마를 묶어 가는데 이거는 중간에 내가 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그런 여부들, 크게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은행에서 펀드 가입할 때 조심해야 될 점들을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이 과정 안에서 우리가 경제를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투자는 장기적으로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펀드 가입하셔갖고 절대 뽄드 되는 일이 없게 네, 좀 스터디를 조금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제대로 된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시고 실행, 실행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가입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이엘에스나 이엘디, 뭐, 어, 이티에프 이런 펀드에 대해서는 제가 또 시리즈를 만들어 가지고, 어, 펀드에 대해서 시작부터 그리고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는지, 어떤 시장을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영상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